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로마서 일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에 대해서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악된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삶은 결국에는 죄악된 삶을 산다. 그러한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이 장에 들어와서 사도 바울은 이번에는 유대인들을 고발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알면서 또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할례를, 그런 표식을 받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을 볼 때 결국에는 그들 또한 이방인들 못지않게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을 범하며 살더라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이 유대인들은 과연 이방인들과 큰 차이가 없는 걸까요? 정말로 이방인들은 이방인들보다 어떤 유익은 없는 걸까요? 라는 질문으로 오늘 본문 삼 장이 그렇게 시작을 하죠. 일 절 말씀 보시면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큰 유익이 있었습니다. 어, 이방인들이 갖지 못한 그 유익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이 왜 유익한가? 그것을 오늘 본문 말씀 삼 절의 표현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미쁘심, 하나님의 미쁘심.
미쁘다. 여러분, 미쁘다 하면 무슨 뜻이죠? 믿을만하다, 성실하다. 영어로는 faithful, 어, 신실하다. 그러한 뜻이죠. 변하지 않고 언제나 성실하게, 신실하게 어, 그곳에서 지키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 그 중심을 찾아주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산다면 그것을 듣고 그것을 묵상하고 그것을 어, 있는 그대로 믿고 순종하며 사는 것은 결국 축복된 길인데 그것을 유대인들이 받았다라는 것이고, 그것을 받은 것 자체가 유대인들은 어떤 어, 이방인들보다도 더 유익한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죠? 그 미쁘신 하나님의 율법을, 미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오히려 때로는 그 말씀에 기록한 것을 왜곡하여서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유익한 대로 그렇게 잘못 사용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런데 어떤 유대인들은 어, 그렇게 자기의 어떤 불의함과 그리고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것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궤변을 내려놓습니다. 오 절 이하에 보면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는 것이죠. 어떤 유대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불의함을 어, 저지르면 저지를수록, 우리가 더욱더 불의함을 나타내면 나타낼수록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더욱더 분명하게 나타나는 것 아닌가. 우리가 거짓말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욱더 선명하게 나타나는 것 아닌가. 그래서 어, 우리가 의롭게 행할 수도 있지만 악을 행함으로 오히려 하나님께 그 의로움을 나타낼 수 있는 것 아닌가. 그렇게 이상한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들의 잘못된 행동들을 정당화하기 위해서인 것이죠. 어, 한편으로 들어보면 굉장히 그럴듯하지만 정말 이것은 말 그대로 궤변입니다. 이 궤변에 대한 사도 바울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육 절 말씀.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리하면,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럴 수 없다. 하나님은 죄악을 허용하시는 분이 아니다. 여러분들이 불의함을 이루면 이룰수록 하나님의 의가 더 나타난다? 상대적으로 그럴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 죄악에 대해서 물을 것이고 그리고 벌을 내리실 겁니다.
심판이 있겠다. 그리고 그 결론은 오늘 말씀 팔 절 마지막 말씀처럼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한 궤변을 늘어놓는, 늘어놓는 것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불경스러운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어, 이 변하지 않는 율법을 어, 변화시키는 그런 잘못을 범하는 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또한 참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변하지 않는 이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과연 우리는 어떻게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나요? 혹 유대인들처럼 나에게 유익한 대로, 나에게 유리한 대로 그렇게 왜곡되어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해석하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변하지 않는 그 말씀 그대로를 온전히 믿고 받아들이고 있는지, 그러한 질문을 한번 하게 됩니다. 당연히 후자가 되어야겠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실 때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에 있는 그대로 변하지 않는 미쁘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미쁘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묵상하고 그대로 삶 속에서 적용해 나가 정말 축복된 길, 하나님의 그런 놀라우신 은혜가 기다리는 그 길을 몸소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미쁘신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을 만한 변하지 않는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하나님 너무나도 우리에게는 큰 은혜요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왔던 어떤 유대인들은 그 말씀을 왜곡시켜서 자신의 잘못을 정당화하기 위하여 오히려 어, 참 불손하게 이용하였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 혹시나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비슷한 마음이 스며들지 않도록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중심을 성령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그 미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적용하며 또 하나님의 그런 놀라우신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